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2006년 4월 고3 학력평가 가형 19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2차 정사각 행렬이 나와 있어요. 자, A에서 B를 뺀 것은 이런 모양, 2A 플러스 B는 이런 모양으로 나와 있을 때 행렬 A의 2행 1열의 성분과 행렬 B의 2행 2열의 성분의 합을 구해라. 이런 얘기죠. 그럼 그냥 행렬 A, B 구하라는 얘기야. 그럼 여러분들 이걸 가지고서 뭘 하느냐? 자, 얘는 0, 마이너스 3, 12, 2. 간단한 연립을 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여러분들 뭐 별거 없어. 자, 6, 3, 9, 7이다 라고 돼 있습니다. 자, 그럼 선생님이 이걸 가지고서 뭘 해볼 거냐면 난 먼저 요 두 놈을 같이 더할 거야. 자, 그냥 연립한다 라고 생각하면 돼. 두 개를 더하면 3a라고 나올 거고, 그러면 같은 위치끼리 0 더하기 6 했다 6. 조심하셔야 돼요. 마이너스 3하고 3이다 0, 12하고 9가 된다 21, 2하고 7이다 and 9 이렇게 됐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A 행렬은 바로 어떻게 되는 거냐면 3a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3으로 나눠주게 되면 2, 0, 7, 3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제 B를 구할 건데 B는 뭐 여기서 뭐 A를 소거해서 B를 찾는다라고 하지 말고 A 어차피 구했잖아. 그럼 이제 B 구하면 되잖아. 그렇죠? 그러면 B를 넘겨서 B라고 써버리고 A는 2, 0, 7, 3이라고 되어 있고, 그럼 얘를 가져오는 거죠. 얘를 가져가고 얘를 가져오는 거야. 빼기 0, 마이너스 3, 그 다음 12, 2라고 쓰는 거예요. 그럼 B는 바로 어떻게 되느냐? 2 빼기 0, 그래서 2, 0 빼기 빼기 3이니까 너 3, 7 빼기 12가 되는 거니까 너 마이너스 5, 3 빼기 2가 되는 거니까 너 1이다. 이렇게 딱 되는 거죠. 그럼 우리가 찾는 것은 바로 뭐냐면 A의 어떤 거? 2행 1열, 2행 1열 7이 될 것이고 B에 대해서는 이제 뭐 된다? 2행 2열 1이 되겠다. 그래서 요 놈들의 합은 깔끔하게 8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